볼까요, 선생님?
그래서 뭐 급여 기준까지 뭐 다들 아실, 꼭 아실 필요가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수면다원 검사가 현재 급여를 하고 있는 이게 어떤 특정 질환이 의심이 되는 경우에 어, 급여로 진행을 하는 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면무호흡증에 해당하는 분들 중에서 어, 특히 좀 위험성이 있는 분들에 해당하는 분들에 대해서 수면무호흡증에서 수면다원검사를 급여로 해서 하고 있는데, 먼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수면의 증상들, 수면무호흡증에서 볼 수 있는 주간 졸림증, 그리고 빈번한 코골이, 수면무호흡이나 낮 동안의 피로감, 그리고 수면 중 숨막힘이나 잦은 뒤척임, 그리고 수면 중에 자주 깨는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의 증상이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들 중에서 이게 나와 다를 둘 중에 하나만 만족을 하면은 수면 다원 검사를 급여를 해서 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그 목 구조를 보는 그 신체 검진에서 후두 기관 내 삽관 시 어려움을 평가하는 어, 그 목 안에 목젖이 얼마나 보이는지, 그리고 그 경, 어, 그 입천장이 얼마나 보이는지 보는 그 검사상에서 목젖이 한 반쯤 가린 정도, 이게 삼 점, 어, 삼 단계 정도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또는 뭐 내시경 이비인후과에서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상기도 폐쇄 소견이 확인이 된 경우, 이런 경우에 급여를 할 수가 있고, 또는 요런 여러 가지 증상들 중에 한 가지가 있고, 그리고 뭐 혈압이 있으시거나 심장 질환이 있거나 또는 뇌혈관 질환, 당뇨 있거나 체질량 지수가 굉장히 높은 삼십 이상인 경우, 이런 것 중에서 하나가 있으신 분들은 수면 무호흡증도 같이 있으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서 그 급여를 해서, 어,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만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두 번째로는 현재 수면 다원 검사 급여를 하고 있는 게, 어, 기면증 또는 특발성 과다 수면증입니다. 둘 다, 어, 뭐 많이 굉장히 졸린 그런, 어, 질환이고, 어, 아까 전에 예시에 나왔던 졸림을 보는 척도 그 검사에서 십 점 이상인 경우는 굉장히 졸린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십 점 이상이 되고, 어, 그러면서 나나 다 중에 하나를 만족을 하는 경우에 수면 다원 검사가 기면증, 특발성 과다수면증을 의심을 해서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급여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과도한 주간 졸림증이 있고 또 허-, 이렇게 허탈 발작, 그래서 뭐 웃거나 이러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그런 증상이 동반이 되거나, 아니면, 어, 이게 굉장히 졸리면서 하루에 일곱 시간 충분히 잠을 자도 과도한 주간 졸림증이 어, 삼 개월 이상 지속돼서 일상생활에 불편을 초래를 할 때, 어, 이런 검사를 급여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기면증의 의심이 되는 경우는 아까 전에 어, 한상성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어, 그 이제 낮 동안에 하는 수면 검사를 추가로 해서 어, 기면증 진단에 조금 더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여기, 어, <laughs> 준비한 내용 설명드렸는데요. 질문을 좀 더 해주시면은 드리고 싶은데 여기 오신 중에, 어, 남편, 어, 남편이 수면을 재는 스마트워치를 쓰고 있습니다. 윤희님이 질문 오셨는, 주셨는데요.
네.
다섯 시간을 자도 한 시간 십 분이 딥 슬립이고 여덟 시간 자는 남편 딥 슬립이 오십 분 정도입니다. 제가 수면의 질이 더 좋은 건가요?
네. Deep, deep sleep 확인을 스마트워치가 할 수 있나 봐요.
<laughs> 네. 네, 저게 어, 그죠. 그 스마트워치 따라 다른데 사실 이게 좀 정확도가 이제 사실 스마트워치나 이렇게 웨어러블 디바이스 사용해 보면 상당히 정확도가 있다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저렇게 수면의 딥 슬립이나 뭐 렘슬립 이런 것들까지는 사실은 정확한지는 이 데이터가 좀 정확하지가, 그러니까 알 수가 없죠.
음, 네. 네. 어, 음, 네.
아직, 아직까지는 그 정확도를 사실 잘 알 수가 없거든요. 물론 저 회사에서 들으면 <laughs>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거를 다 믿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핏?
그래서 저런 식으로 해서 그냥 뭐 딱 뭐, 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하기는 어렵고요. 사실은 이제 수면다원 검사를 해도 저 기계로 뭐 그걸 다 하지 못하잖아요.
네.
삼십 초씩 다 우리 이제 기사하고 선생님들 분들이 다 해서 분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수면 단계를 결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저거를 다 믿을 수는 없고요.
네.
지금 그래서 그것만으로 뭐 이렇게 딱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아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이제 뭐 아침에 개운한지 뭐 이런 것들로 하는 것, 절대적인 뭐 시간이나 이런 걸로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십 분, 뭐 육십 분 이런 정도로 알 수 있을지는 <laughs> 글쎄요, 조금, 음, 더, 어, 그거는 좀 더 나중에 좀 더 데이터 분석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어.
핏빗이라는 제품이라고 하시네요.
예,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핏빗이요.
아, 저는 <laughs> 처음 들어보는 거.
예, 그래서 네. 아, 네. <laughs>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아, 아,
어. 그리고 아까 어떤, 어, 윤희님이 뭐 일곱, 여덟 시간 자려고 스트레스 받는다는 그런 말도 올려주셨는데, 이제 불면증 환자분들이 뭐 몇 시간 자야 되는 것 때문에 몇 시간 안 자면은 내가 다음날 굉장히 피로할 것 같다, 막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도 불면증의 잘못 생각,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뭐 크게 잠을 뭐 몇 시간 못 잔다고 해도, 뭐 남들처럼 몇 시간 못 잔다고 해도 당장 무슨 일이 생기진 않으니까 오히려 좀 편안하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네, 너무 그 잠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밤에 또 누웠을 때 이제 안 좋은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죠.
네.
잠을 못 자는 분들은요, 불면증 있는 분들은. 그래서 안 좋은 생각이 이어질 때는 그 자리에서 이어, 일어나서 이제 다른 그, 어, 뭐 책을 읽는다던가 다른 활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건 불면증만 뿐만 아니라 우울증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몸을 움직여서 다른 생각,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는 다른 활동을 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울증과 또 불면증도 연관이 많으니까요. 그런 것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잘 자는 편인데 그 가끔 이제 출근하기 전에 가끔 잠이 안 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조금 불안한 느낌이 이제 드는 기분이 요새 좀 느껴본 적이 있어서 아, 네.
내가 왜 못 잘까 이런 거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이- 이런 게 바로 그런 건데, 그런 제가 환자분들한테 설명하는 그런 감, 감정, 이게 생각들이 갑자기 생기고, 이렇게 못 자면 내일 분명히 피곤할 텐데 하면서 그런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되면 심장 박동이 막 느껴지고 그러면서 <laughs> 더 잠이 안 오는 상태가 되는 때가 가끔 있는데, 그럴 때 뭐 그런 날이 있- 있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그런 날들이 뭐 매일 있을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조금 뭐 그러려니 하는 마음이 필요한 것 같, 같아요.
그죠. 음, 음. 예. 그러면 어떻게 아침에 일찍 계시면 가만히 누워 계시나요?
네.
이제 여섯 시까지?
아, 저는 네, 누워 있는 편이라 <laughs> 안 나와요.
그죠? <laughs> 그죠? 그렇게, 아, 네네네.
저는 아침잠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좋아하면 누워 계시면 되는데, 그렇게 장기간 되면 이제 자리에서 나, 일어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가볍게 뭐 운동까지 하시면 이제 뭐 햇볕 쏘이면서 간단하게 이제 체조 같은 거 하시거나 스트레칭 같은 거 하시면 좋고요.
네.
그리고 제가 어, 조금 그 야간 수면에서 그 잠 안 올 때 좀 하는 방법 중에 그 뭐 가만히 서서 자려고 하면은 이제 좀 뭐 안 좋은 생각 들고 그럴 때 어, 오디오북 같은 거 하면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제 빛을 사용하지 않고 거기에 이제 또 타이머 같은 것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해놓고 자면 이제 잠이 안 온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잠이 오더라고요.
음. 아, 어,
그 책 <laughs> 내용을 듣다 보면 그런 게 있고요. 어, 질문이 있네요. 선천적 불면증은 치료가 되나요? 어, 치, 어, 불면증이는 유전적 그 뭐 가족력, 가족성 불면증 그런 걸 얘기하시는 건지, 선천적 태어났을 때부터 불면증 심하다는 그런 뜻인가요?
선천적이면,
음, 근데 아마 이런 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불면증 있는 경우 사실은 치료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사실은.
음, 음, 네,
그런데 그렇더라 하더라도 이제 여러 가지 그 선생님하고 상담해서 어, 그 치료를 뭐 여러 가지로 해서 해볼 수, 시도해볼 수 있겠죠. 근데 불면증이 사실 치료가 어, 쉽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음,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질문이 어, 윤희님 미국에 살고 계신데요. 새벽 네 시 사십 분이고.
아,
<laughs> 아, 근데 지금 깨워서 이거를 봐주시는 거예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여기서 불, 그 불- 미국에서 불면증이 생기셨다고 하는데, 뭐 적응하는데 스트레스나 이런 거가 관련이 있는 걸까요?
음,
음, 그래서 뭔가, 예, 새벽 네 시 사십 분에 깨워서 이걸 보시면은 좀 힘드실 것 같긴 하네요.
음, 세 시 넘어서,
음, 잠이 들고 아까 일곱 시에 일어난다는 그분이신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뭔가 언제쯤 일어나시는 시간이 되게 중요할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잠드는 시간이 세 시긴 한데 언- 이게 생각보다 또 늦게 일어나서 그 다음날 늦게까지 잠이 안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실제로 얼마나 누워, 얼마, 언제 눕고 언제 일어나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어, 여기 그 진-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뭐 수면 일기도 작성해 보시고 그 여러 가지 설문지도 작성해 보시고 낮에 어떻게 생활하는지 이런 걸 좀 종합적으로 알아야 이게 좀 이제 지금 불면증이 있으신데 뭐 여러 가지 또 우울이나 불안장애 같은 게 동반되어 있는지 복용하는 약은 없는지 뭐 그런 것들을 좀 자세히 상담을 하시는 게 좀 필요하실 것 같긴 하네요.
음,
그래서 뭐 만약에 거기서 바로 클리닉 보기 어려우시면은 수면 일기 같은 거라도 좀 작성해 보시고요. 어, 아침에 밝은 빛 쏘이고 그 밤에는 어둡게 해놓으시고 낮에 운동하시고 이런 거 수면 위생 잘 지켜보시면 어, 조금은 도움이 되실 수 있고 이렇게 좀 될 수 있다는 그런 뭐 자신감 이런 것도 좀 중요하실 것 같아요. 네.
음.
어, 어, 근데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자도 낮에 문제는 없다고 하셨고 규칙적인 생활한다 하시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어, 뭐 숏 슬리퍼고 뭐 그냥 그대로 예, 예, 너무 걱정하셔서 그걸 남처럼 자야 한다는 그런 생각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네요.
전혀, 네. 문제는 없으실 거 네. 많은 분들이 어, 다른 사람처럼 자려고 남들은 이렇게 이만큼씩 자는데 나도 그만큼 자려고 하면서 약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케어까지 하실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노력을 하시다 보면 더 잠이 안 오게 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음, 그렇죠. 그렇게 뭐, 그렇게, 그러니까 잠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갖는 것이 이제 불면증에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 질문이 있는데요, 선생님.
네. 선생님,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이 있을까요? 전 약 먹고 오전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오후 한 시 반이면 저절로 약발이 다해서 깨는데 약 먹고 아침에 일어나야 할 때는 오전 일곱 시부터 오 분 단위로 여덟 시까지 계속 알람을 끄고 잡니다. 음, 네.
음, 그, 잘, 어떻게 되는 거죠? 오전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네, 어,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 있죠.
아, 그러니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는 그런 뜻인가요?
그래서 저는, 저는 완전 저녁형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아침형 인간이 이렇게 여러 사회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유리할 수가 있긴 한데 저희도 출근 시간이 빠른, 빠르잖아요. 그래서 사실 전공의 할 때도 너무 힘들었고 아침에 지금도 힘든 <laughs> 상태긴 한데 그나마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예전보다는 조금 편해지긴 했는데 뭐 극단적인 아침형 인간과 극단적인 저녁형 인간이 있, 있을 수 있고 실제로 있고 그런 예, 그 뭐 저녁형 인간의 경우에는 학교 생활이나 아침에 일찍 출근하는 일들을 하는 것들에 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음, 그러니까 저분은 이제 저녁형 인간, 당연히 저녁형 인간, 저녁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게 본인한테 맞는 건데요.
네. 네.
당연히 그런 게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아침에는 이제 일어나기가 어렵고 점점점 저녁이 될수록 정신이 맑아지죠. 그래서 이제 초저녁부터 밤중까지 이렇게 더 활동적이고 기-, 집중력도 좋아지고 그러는 건데요.
음.
어, 그죠. 이제 직장 생활을 하거나 학교, 이제 나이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이제 청소년기에 저런 패턴이 많고 또 유전적인 게 굉장히 커요. 그래서 본인을 자책할 필요는 없으시고 타고나는 게 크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은 이제 그, 어, 아침에 이제 출근하거나 학교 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으면 이건 질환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이것도 치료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어, 심하시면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는데 일단은 어, 아침에 그 밝은 빛에 쏘이는 게 좋아요. 아침에 밝은 빛을 쏘여서 이제 그게 이제 자연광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 기계도 있거든요. 그, 그 라이, 어, 광, 라이트 박스라고 해서 광출하는 박스도 있거든요.
광치료. 네.
그래서 아침에 그 수면 시간 근처로 해서 밝은 빛을 좀 쏘이면 일어나기가 좀 더 쉽고, 일어나서도 밝은 빛을 좀 쏘이고 이제 그렇게 하면은 좀 더 일찍 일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패턴으로 좀 도와줄 수 있고, 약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녁에 멜라토닌 같은 거 복용하면 조금 더 일찍 자고 일어, 일찍 일어나는 패턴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한꺼번에는 안 되고 점차적으로 좀 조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사실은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유전적인 경향이 크기 때문에 어, 뭐 쉽게 고쳐지진 않습니다. 조금만 방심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이런 경향이 있기는 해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아니면 이제 저녁형 인간에 맞는 그런 직업을, 그래서 이제 뭐 출퇴근 시간이 좀 이렇게 탄력적으로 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는 너무 빨리 이렇게 학교 가는 시간, 뭐 출근하는 시간 너무 빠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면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너무 아침에 일어, 일어나서 이제 힘들고 그러시면은 이제 이것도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님은 하루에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되면 눈이 떠집니다. 전혀 피곤함을 못 느끼시고 어, 여덟 시간 자고 싶어서 억지로 더 자긴 하는데 개운하지 않으시고 원래 낮잠도 잔 적이 없으시고 애플워치 착용하고 매일 수면 체크하기도 하는데 별 도움이 안 되고 다만 깊은 수면이 두 시간 정도, 평균 다섯 시간 정도 자는데 이게 불면증일까요?
어. 근데 이분도 전혀 피곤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시간 삼십 분.
네.
오늘 되게 소슬리퍼들이 많으시네요. <laughs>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몇 시간이더라도 아침에 깨서 뭐 그 피로감 못 느끼고 낮에 활동해서 뭐, 뭐 지루한 일을 할 때 졸림 증상 같은 거 없으면 진짜 그렇다면은 어, 저도 좀 부러운데 걱-, 어, 좀 진짜일까 싶기도 하고 이런 분들이 많으시네요. 좀 드물게 당연히 근데 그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네.
저게 사실이면은 걱정하실 필요 없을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히려 오래 누워있으면 꿈만 오히려 깨-, 꿔서 개운하지 않아요. 이제 이것도 그러니까 오래 개-, 누워있는 거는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딱 깊은 잠을 짧게 이제 잘 파워 슬립을 정말 잘 주무시고 유전적으로도 그런 게 있으신가 봐요.
네.
그리고 낮잠도 필요 없다고 하시니까 어, 이분은 뭐 그렇게 불면증 아니고 걱정하실 필요, 평균 다섯 시간 정도 자는데 본인한테 맞는 시간이 다섯 시간으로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불면증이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너무 거기에 깊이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 어, 다섯 시간 정도 주무시고 나머지 시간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부러운데요.
네. <laughs> 네, 그렇군요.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사십구 분 되고 있고, 어, 미경님 안녕하세요. 좀 늦게 들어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뭐 그 대통령 그, 그 토론회 있으시잖아요.
아, 아, 그런가요?
그런데도 여기 들어와 주신 비욘디 가족 여러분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어, 오늘 이제, 음, 오늘 대화 나눴는데요. 어, 이거 뭐 질문 하나 이거 해드릴까요? 미경님이 질문하셨는데 한번 볼까요? 일 분이 남아, <laughs> 오십 분이 됐네요. 빨리 볼게요. 격일 근무를 하신다고 했네요. 심야 사무직 근무자로 격일 근무를 하십니다.
잠은 거의 오후에 자는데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졸릴 때마다 주무시고 세네 시간 자고 누워있다 졸리면 또 잠들고 피곤하지 않고 그냥 개운한 느낌은 듭니다.
어, 야간 근무를 하시고 격일로 근무를 하신다는 거잖아요. 어,
나이가 젊으신가 봐요. 그 이게 사실 불규칙하게 자다 보면 결국에는 불면증이 생기고 필요한 시간에 잠을 잘 못 주무시게 돼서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는데 그냥 자고 싶을 때마다 막 자도 이게 잘 수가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괜찮을까요?
네네, 그렇죠.
<laughs> 피곤하진 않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피곤하진 않다고 하니까요. 근데, 어, 지금 저 상태면은 뭐 그렇게 자고 싶을 때 주무시고 김-, 근무하는데 문제가 없으면은 지금 이거는 교대 근무를, 교대 근무를 하시지만 굉장히 적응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저럴 때 수면장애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뭐 근데 이것도 뭐 그렇게 불-, 본인이 잘 적응하시면 이게 또 개인차가 있으니까요.
네.
뭐, 자, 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저럴 때 이제 수면 잠자기 어렵고 계속 일할 때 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은 이제, 어, 당연히 상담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요. 네.
어, 저런 오늘은 다들 적응력도 좋고 짧게 자도 건강하신 분들이라고 하는데, 어, 어, 다들 이렇게 수면에 관심이 많으셔서 건강한 수면과 낮생활 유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전진 선생님하고 시간 보냈고요.
네.
이제 인사하시겠어요?
아, 네. 어, 이렇게 음, 좀 어색한 자리였지만 그래도 <laughs> 재미있게 옆에서 저를 편안하게 잘 도와주셔갖고 잘 마친 것 같아서 참 다행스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네, 어, 다음에 그럼 기회가 되면 또 뵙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 그, 여러분, 그, 여- 여러분들은 다 비욘디 가족 여러분들은 수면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 시간에 들어오셨을 텐데요. 이제 놓친 잠은 다시 찾을 수 없다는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면이 얼마나 그 정신 건강과 신체 건강에 중요한지 다들 아시니까 이 시간 함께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 요 비욘디 가족 여러분들 모두 다 그 잠 놓치지 마시고 제때 주무셔서 꿀잠 주무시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